안녕하세요. 울산과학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유튜브 입문과정을 강의하고 있는 유튜브 강사, 유튜브 크리에이터 장동희입니다. 오늘은 시낭송 영상 만드는 방법에 대하여 실제로 시연을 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네마스터를 열립니다. 키네마스터 어플 여기 보이지요? 키네마스터를 열고 밑에 만들기 버튼이 있습니다. 만들기를 누릅니다. 만들기에서 새로 만들기, 새로 만들기에서 시의 길이가 짧기 때문에 이런 시는 쇼츠 영상으로 9:16으로 이렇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고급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자동으로 놓고요. 자동. 그 다음에 사진 지속 시간은 15초로 놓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기 이렇게 들어가면은 전체 키네마스터의 화면이 뜹니다. 여기에서 세로 영상에 들어갈 이미지를 하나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미지는 이미지 에셋에서 가져오겠습니다. 이미지 에셋에서 보면은 시가 들어갈 내용이기 때문에 비교적 간단하고 비교적 단순한 화면이 보기가 좋습니다. 복잡하고 화려한 것은 시가 잘 보이지 않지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이 화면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화면을 배경으로 잡았습니다. 여기에 왕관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은 유료 어플입니다. 유료 사용자에게 주는 것이고요. 시의 길이가 50몇 초, 1분 이내이기 때문에 이 길이를 1분으로 늘려놓겠습니다. 1분으로 먼저 늘려놓고요. 54초, 55초, 58초. 네, 요 정도로 놔놨겠습니다. 끝부분이 59초가 되지. 그러면 1분 이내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제일 처음에 해야 할 일은 이 배경을 pan and zoom으로 조정하는 겁니다. Pan and zoom이라는 것은 시작 위치를 어디로 할 것이냐, 끝 위치를 어디에 할 것이냐, 이거를 잡는 겁니다. 그러면은 시작 위치가 위에 이게 시작 위치인데요. 시작 위치를 이 영상의 앞부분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이 부분으로 시작 위치를 잡아두겠습니다.
시작 위치를 이렇게 시작 위치를 두고요. 끝 위치는 이렇게 옮겨 보면은 어디를 끝을 어떻게 표현을 할까 하는 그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 끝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체크를 하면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 위치로부터 끝 위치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위에 이미지가 바뀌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제일 위에 이 부분에 공백이 있기 때문에 공백을 지워주겠습니다. 공백을 지워주는 것은 여기에서 시작 위치에서 이 공백을 이렇게 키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키워주면은 공백이 없어집니다. 공백이 없어지고 밑에도 공백을 없애주려고 그러면은 확대를 해주면은 공백이 없어지는데, 다시 Pan and Zoom을 다시 조정하겠습니다. Pan and Zoom을 조정하여, 자, 이러면은 가득 차게 되지요. 가득 찼습니다. 시작과 끝이 조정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해야 할 일은, 두 번째 일은 빠지겠습니다. 두 번째 해야 할 일은 오디오 파일을 넣는 것입니다. 오디오 파일, 녹음 파일입니다. 녹음 파일은 음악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녹음 파일은 밑에 폴더 방에 들어있고요. 우리가 음성 파일을 녹음한 것은 voice record 이 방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쓸 거는 여기에 꿈, 해밀, 조미하 해놓은 것 중에서 두 번째 꿈, 해밀, 조화 녹음한 54초 이 녹음을 쓰겠습니다.
꿈, 해밀, 조미화.
그러면 여기에 있는 플러스 버튼 보이죠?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시가 들어가게 됩니다. 플러스 버튼 들어갔지요? 그러면 길이는 여기에서 끝나는 거 보이지요? 자, 세 번째 해야 할 일은요. <clears throat> 이 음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낮기 때문에 이 음성의 상세 볼륨을 좀 조절해 주겠습니다. 이 음성 파일을 눌러보면 상세 볼륨이라는 것이 뜹니다. 상세 볼륨을 눌러서 100%를 200%로 해주고요. 제일 끝부분으로 보내면 이 화살표를 누르면 제일 끝부분으로 갑니다. 끝부분도 200%가 돼야 되겠지요.
이렇게 해주면은 시의 음성이 볼륨이 200%로 조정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200%가 소리가 크냐 하면은 이것도 소리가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소리를 좀 키우기 위해서는 왼쪽에 화살표를 눌러보면은 여기에 복제가 있습니다. 복사를 누르면은 하나 더 복사됐지요. 그러면은 결국은 처음에 녹음한 것을 200%로 높여줬고, 그 다음에는 한 번 더 복사하면은 결국 4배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번 들어볼까요?
꿈, 해밀 조미하.
소리가 들리지요? 이제 세 번째는 자막을 넣을 겁니다. 레이어에서 텍스트에서 자막을 넣습니다. 레이어 텍스트에서 자막을 넣는데 그 시, 꿈에서 들어가 보면 여기가 참 꿈이 아니고 어디에서 들어가느냐 하면요. 다시 빠지겠습니다. 여기에 표시 자판에 보면은 이렇게 된 표시가 클립보드입니다. 여러분들 클립보드가 없으면은 점 3개 눌러가지고 이 밑에 있는 클립보드를 위로 끄집어 올리면 됩니다. 요 중요한 겁니다. 이 클립보드. 여러분 이 클립보드를 알아야 앞으로 그거를 잘 할 수 있습니다. 클립보드에 들어가 보면은 넣어둔 시가 보입니다. 넣어둔 시가 보이는데 꿈, 해밀, 조미하, 제가 요 시를 넣었습니다. 요 시, 요거를 확인 누르면 시가 바로 들어와 버립니다. 그런데 이 시가 보면은 처음부터 보이지 않고 다른 게 보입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 하면은 밑에 텍스트 옵션을 조정해 주면 됩니다. 텍스트 옵션에서 위쪽부터 보이게 해달라. 그 다음에 왼쪽부터 보이려고 하면 왼쪽, 중앙을 하려고 하면 중앙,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저는 중앙으로 놓겠습니다. 이렇게 두고 두 번째 해야 할 일은 여기에서 글꼴을 조정하는 겁니다. 폰트를 눌러보면은 여기에서 저는 제주 한라산체로 하겠습니다. 제주 한라산체. 자, 이 글자를 보고 나면은 흰 바탕에 흰 글씨는 보이질 않습니다. 그런 때는 여기에 윤곽선을 주면 됩니다. 윤곽선을 enable로 바꿔주고요. 윤곽선의 두께가 너무 두꺼우면 보기 싫으니까 10으로 낮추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림자를 주겠습니다. 그림자도 enable 해주고요. 세 번째는 또 글로우도 주겠습니다. 글로우도 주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설정을 주었습니다. 세 가지 설정을 주고 나면은 이제 여기에서 시의 자막을 이만큼 되어 있는데 일부 되어 있는데 이 시의 자막의 길이를 끝까지 늘려줍니다. 끝까지.
왜 늘려주는가 여러분들 지금 잘 모르실 겁니다. 이것이 자막을 쉽게 넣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자막을 넣고 나면은 이제는 해야 할 일은 in 애니메이션과 아웃 애니메이션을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in 애니메이션도 fade로 주고요. fade로 주고 빠지고 아웃 애니메이션도 fade로 주겠습니다. Fade. 그러면은 이제는 들으면 됩니다. 여기서 시가 넘어가면서 들어보면 돼요.
꿈, 해밀 조미하. 늦었다고.
자, 늦었다고 나오지. 그래서 여기가 늦었다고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서 점을 한번 치두면은 요 자막의 길이를 여기서 끊으면 됩니다. 자막을 분할합니다. 그러면 앞부분에는 꿈입니다. 앞부분에는 꿈, 해밀, 조미하 이게 나왔거든요. 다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막은 없고요. 꿈, 꿈이 하나 더 갔지요. 그래서 꿈을 하나를 크게 주겠습니다. 꿈을 하나를 크게 주고, 자, 꿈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는 해밀 조미하가 들어가겠지요. 꿈, 이거를 하나 더 복사하겠습니다. 꿈, 이거를 한 번 더 복사를 하면은 꿈이 하나 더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은 꿈 하나의 꿈은 이제 해밀 조미하로 처리하겠습니다. 해밀 조미하로 하겠습니다. 이 글자가 너무 크면 보기 싫기 때문에 글자를 좀 작게 해서 위치를 적절하게 이렇게 갖다 놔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그러면 꿈도 왼쪽으로 좀 당겨 놨고요. 꿈의 글자 색깔을 노랗게 한번 줘볼까요? 노랗게 주고 해밀 조미하도 잘 보이게 노란색으로 한번 줘보겠습니다. 그러면 꿈, 해밀 조미하, 여러분 잘 보이지? 해밀 조미하. 자, 그러면은 꿈 이야기 나올 때 말이 꿈 할 때 보세요.
꿈, 해밀 조,
자, 꿈,
꿈,
해밀 조미하는 그 앞에 까지는 해밀 조화가 없기 때문에 꿈,
꿈, 해밀 조미하.
그 앞부분은 잘라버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꿈,
꿈, 해밀 조미하.
그래 나오지. 그런데 이 시의 제목이 끝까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끝까지 꿈을 밀어붙이겠습니다. 길이를 늘려두겠습니다.
끝까지. 그 다음에 해밀조미하도 끝까지. 왜 이 시가 처음부터 끝까지 꿈, 해밀, 조미하가 나와 있는 게 보기 좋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중간에 보는 사람은 이게 뭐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한번 더 보면은 꿈
꿈, 해밀조미하.
나오지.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는 여기에 이제 말이 이제 자막이 나오지. 자막이 나오면은 여기 보세요. 여기서
늦었다고 나이가 많다고,
늦었다고 나이가 많다고 나오지. 그러면 여기에서 늦었다고 나이가 많다고 늦었다고 나이가 많다고 이 두 개만 놔놓고 한 두 줄씩 들어가면 좋아요. 두 줄씩만 들어가면 되겠 나머지 거는 잘라내버립니다. 늦었다고 나이가 많다고 이렇게 해서 여기에 늦었다고 나이가 많다고. 자, 한번 볼까요? 어디까지 하는가?
늦었다고 나이가 많다고,
나이가 많다고 여기 끝났지요. 여기서 잘라주는 겁니다. 분할. 그 다음에는 또 늦었다고 나이가 많다고를 잘라내버리고 그 다음 거를 또 복사해 붙이면 됩니다. 형편이 안 된다고 시도도 하지 않고 요만큼 하면 되겠지요. 그러면 잘라내고. 자, 볼까요?
형편이 안 된다고 시도도 하지 않고 포기하고 말 것인가.
포기하고 말 것인가 나왔지. 그 다음에는 또 한번 들어보고 요 밑에 뒤에 거는 또 요 뒤에 거를 요거를 안에 내용을 삭제를 하고 또 복사해가 붙여넣기를 합니다. 아직 저 밑바닥에는 남아있는 열정을 끄집어내라. 그리고 다시 시작하라. 자, 요만큼만 세 줄을 남겨놓고 나머지는 잘라버렸습니다. 세 줄. 자, 보세요.
아직 저 밑바닥에 남아있는 열정을 끄집어내라.
끄집어내라 됐지. 듣고 그 다음에 또 잘라내겠습니다. 시를 들어가면서 편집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자막하고 말이 맞지 않아요. 그리고 노력하라. 요것도 한 줄만 놔놓고 잘라내게 하겠습니다. 왜 그러는가? 그리고 노력하라. 이거를 두 줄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노력하라.
노력하라 됐지요. 요 자릅니다. 여기에서 또 그리고 노력하라를 삭제를 하고 붙여넣기 하면 나머지 것이 남습니다. 노력하는 자만이 얻을 수 있는 것 투성이다. 요렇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세상은 노력하는 자만이 얻을 수 있는 것 투성이다.
됐지요. 그러면 제일 마지막에는 감사합니다 하는 걸 하나 넣으면 좋지요. 감사합니다. 여기에 thank you 하는 이런 스티커를 찾아가지고 하나 넣고요. 그 다음에 이 길이를 끝까지 내주고 이런 것도 in animation을 fade를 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날짜를, 이거 만든 날짜를 하나 적어 줍니다. 2023년 10월 오늘이 24일이지요. 저는 닉네임을 장모세라 합니다. 장모세 이렇게 해서 이거는 제일 밑바닥에 만든 날짜와 만든 사람, 그리고 나서는 fade를 주고요. 글자도 잘 보이게 윤곽선을 줍니다. 윤곽선도 주고 그 다음에 그림자도 주고요. 이렇게 주면은 끝났습니다.
입니다.
이쪽 보면은 자, 이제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됐기 때문에 이제 해야 할 일은 음악만 넣어주면 됩니다. 음악. 여기서 맞는 음악을 하나 골라 여면은요, 오디오에서 음악을 하나 골라 여면 됩니다. 제가 하나 뭐 하나 골라 여볼까요? 자, Before Sunset, Before Sunset. 이거를 제가 실을 넣기로 하겠습니다. 요거를 넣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들어보면 돼요. 자, 볼륨을 일단 높이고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꿈, 해밀조미하. 늦었다고, 나이가 많다고, 형편이 안 된다고 시도도 하지 않고 포기하고 말 것인가? 아직 저 밑바닥에 남아있는 열정을 끄집어내라. 그리고 다시 시작하라. 부정적인 생각은 버려라. 모든 것은 마음에 달렸다. 뭔가를 시작한다는 것은 꿈을 이룰 자세가 된 것이다. 그리고 노력하라. 세상은 노력하는 자만이 얻을 수 있는 것 투성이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음악이 제일 마지막 부분, 음악의 제일 끝부분에 가서는 조용하게 끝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오디오 부분에서 오디오 fade out을 활성화시켜 줍니다.
자, 이렇게 다 하고 나면은 여기가 내보내기 하는 겁니다. 영상 내보내기를 하겠습니다. 내보내기를 하면은 영상을 만들면은 1080, 1080 픽셀로 FHD 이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30이나 30도 해도 되고요. 60도 해도 되는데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60으로 하는 게 좋고요. 이거 bitrate도 높음으로 넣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영상으로 저장, 이렇게 누르면은 동영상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다 만들어졌습니다.
꿈, 해밀조미하. 늦었다고, 나이가 많다고, 형편이 안 된다고 시도도 하지 않고 포기하고 말 것인가? 아직 저 밑바닥에 남아있는 열정을 끄집어내라. 그리고 다시 시작하라. 부정적인 생각은 버려라. 모든 것은 마음에 달렸다. 뭔가를 시작한다는 것은 꿈을 이룰 자세가 된 것이다. 그리고 노력하라. 세상은 노력하는 자만이 얻을 수 있는 것 투성이다.
오늘은 시낭송 영상 만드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강사 장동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